저 선생님 성함
저는 캘리깡패로 활동하고 있는 김지영입니다.
김지영 선생님이요?
네. 네, 제가, 네,
예, 오늘 저기 그 충무로 대한극장, 퇴계로 대한극장 뒤편에 여기 갤러리가 비움 갤러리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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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전시하고 계시네요. 예. 선생님 작품 설명 좀 들어볼까요?
네. 이 작품은, 아, 네, 네,
아, 우선은 제가 선생님 소개를 좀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캘리깡패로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네,
예. 제가 관심 있는 데가 북한강하고 보니까 양평,
네.
이런 데들, 양평 간판 개선 사업?
네, 양평 간판 개선 사업에 작가별 아이디어 회의를 좀 참석을 했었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예. 가장 큰 행사, 가장 큰 그 선생님, 전시나,
행사요? 네.
이런 것들.
저는 밀라노 캘리그라피 한인단체전에 전시를 했었고요.
예, 예,
보통 이렇게 충무로에서 지금 3년째 전시를 하고 있고, 경인미술관에서 단체전을 저는 남양주에서 하고 있고, 주로 거기서 하는데요.
예, 예, 예. 교육은 어디서 하시나요, 선생님? 남양주에서. 예, 예.
전국으로 해요. 네, 불러주시는 곳은 다양하니까요.
아, 직접 가셔가지고 현장에.
네, 네. 출강도 하고 개인 레슨도 하고요.
예. 어, 그러세요?
네.
예. 작품 좀 볼까요?
네. 네, 여기는 캘리그라피가 글씨 디자인을 하는 건데 저는 상업 캘리그라피와 순수 캘리그라피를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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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여기는 이제 드라마나 영화 타이틀 상업 캘리그라피라고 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했던
음,
습작들을 모아서 전시를 해봤고요.
예, 예.
네, 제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 그 다음에 가수의 뮤직비디오, 그런 타이틀을 지금 제작해 놓은 거고요.
음, 음. 오, 예. 예. 지금 선생님 전체적으로 활동은 몇 년이나 하셨어요?
네. 저는 2012년 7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고요. 10년째.
예, 10년째. 예, 그러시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글씨 디자인인데, 글씨를 단순하게 예쁘게 쓰는 게 아니고, 글씨에 그 감성이 묻어나야 진정한 캘리그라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타이틀마다 달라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서체가 다르고 느낌이 다르고.
그렇죠. 아, 이거 마음에 든다. 예.
네, 이거는 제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의 공모전에서 출품했던 건데 낙선을 하긴 했어요.
음, 예, 예, 예.
<laughs> 하지만 그 느낌 나게 볼펜으로 써요.
<laughs> 예. 아주 마음에 드네요. 예, 예, 아주 마음에 드네요.
볼펜으로 썼어요.
예.
그 타이틀에 맞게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다양한 재료를 써서.
다양한 도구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했고요.
예.
여기는 제가 붓으로 먹으로 화선지에 쓴 글씨들이고요.
예. 예.
아까 포스터하고는 많이 다르죠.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작년에, 재작년이네요.
음, 예.
재작년에 이 비움 갤러리에서 전시했던 모습이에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쪽은 이 파란 같은 경우에는 10월에라는 영화, 푸른 소금이라는 영화, 거기 감독님께서 양양에서 파란 책방이라는 곳을 운영하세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에게 간판 의뢰를 주셨어요.
아,
그래서 제가 디자인한 파란이라는 글씨가 그 책방 앞에 있는 거죠.
음, 아주 좋네요. 예, 예, 아주 좋네요.
이거는 철을 글씨를 재단을 해가지고 칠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한글 이름인데요.
예,
여기는 이제 제가 부산의 오륙도라는 곳에 이렇게 공모전에서 수상한 작품들이고요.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오륙도의 그 섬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질감을 좀 표현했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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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핑크색 글씨 한번 볼까요? 핑크색 글씨 보면 어쩌면 좋니 갖고 싶은 멋진 오륙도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갖고 싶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사야겠죠?
예, 예.
사려면 뭐가 필요하죠? 바코드가 필요해요.
어,
그래서 바코드를 디자인을 한 거죠.
예, 여기까지.
네.
오, 그러시구나.
그래서 단순히 예쁘게 쓰는 게 아니라 그 감성이 묻어나게 디자인하고 있어요.
예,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수상했던 시상식 모습이고요.
예, 예, 예. 여기서부터 볼까요? 예,
네. 여기는 대국민 캘리그라피 대전 시상식인데요.
예, 잠깐만요. 아, 그리고, 아, 선생님, 여기는 선생님 시상식, 네.
네, 시상식 참석했던 모습이고요.
이건 뭐죠?
여긴 대구에서 시상식이 있었는데요.
예,
네, 그때 수상 모습입니다.
대국민 캘리그래피, 예, 여기는,
네네. 그리고 여기는 오륙도 바다 캘리그라피 대전인데요. 여기도 이제 여기는 세종 한글 디자인 공모전에 시상식에 참석했던 모습이고, 여기는 이제 <laughs> 한글 이름 세 가지 디자인 한 거에서 우수상을 받아서요.
음, 여기는, 음, 아유, 돈도 받으셨네요, 여기는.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아까 오륙도 설명드렸잖아요.
그렇죠.
여기 이제 제 작품이 같이 걸려있는, 네.
예. 이 작품은 독특하네요.
여기는, 네,
예. 용인가요?
네, 용이요.
예, 예,
우리가 한글 창제를 세종대왕이 했잖아요.
예.
근데 세종대왕의 형상화를 제가 용으로 한 거죠.
음, 예.
용포에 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용을 집어넣어서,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우리인가요? 예, 우리 한글.
네, 그래서 우리 한글 해서 한자에 이어지게 그렇게 디자인을 해봤고요.
예. 아주 좋네요. 아, 한자에. 예, 아주 좋네요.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세종문화회관에 제 작품이 걸려있는 요 파란색과 빨간색이죠.
어, 예, 예, 예,
네, 그 모습. 그건 제 거고. 다양하게 디자인할 수 있는데 커튼에도 한번 해봤어요.
예, 커튼에도,
네, 네. 그래서 전에 전시할 때 포토존으로 쓰였던 곳입니다.
예, 커튼에 이제 실사를 해야 되겠네요, 원단에다가.
글씨를 따로 제작해서 일일이 붙였어요.
예, 그러셨구나.
네.
예. 아, 여기는 뭐 많이 보던 것 같은데?
악의 꽃이라는 드라마의 타이틀이에요.
아, 드라마에. 예, 이건 직접 쓰인 건가요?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제가 제 꿈이 드라마나 영화 타이틀을 쓰는 게 목표라서
아직 그 목표를 못 이루셨나요?
그럼요. 그래서 노력하고 있다는 거죠.
아니, 대단하신데, 왜? <laughs> 대단하신데?
아직은 재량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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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오, 예, 예.
그래서 악의 꽃과 여기 돈꽃이라고 또 있어요. MBC 주말 특별 기획이라고 아직 안 쓰였고요.
이것도 아직 안 쓰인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같은 꽃자여도 다르게 표현했다는 거.
예. 그렇죠. 요거는 제가 보니까 등 같아요.
네.
그죠?
네, 한지 무드등이고요.
한지 모드 등. 예, 예.
네.
이건 선생님 사진이네요? 예, 살짝 공개할게요.
네. 네.
<laughs>
자, 여기는 제가 마마무를 좋아해요.
아, 예.
네, 마마무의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 노래 뮤직비디오 화면이 너무 예쁜 거예요.
예.
그래서 캡처를 해서 글씨를 얹은 거죠.
예. 아, 이 전부 마마무 뮤직비디오에 전부 다? 아, 이야.
네. 그래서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한글, 그 제목 하나로 다양한 배경에 얹은 거죠.
야, 대단하다.
전에 마마무 소속사에 직접 찾아가서 이 작품들을 전달을 했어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오, 뭐라든가요?
직접 들을 수는 없었어요. 전달만 했어요. <laughs>
야, 대단하다. 카마스바. 이게 다 글씨는 똑같은 체가 아닌 것,
같은 건데요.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같은 건데 얘는 이제 원근법을 이용해서 눕혀놔가지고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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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요건 내용이 다른 내용이고.
네.
아, 대단하다.
같은 글씨인데 달라 보이죠?
그렇죠.
이게 캘리그라피거든요.
예, 그렇죠.
캘리그라피가 한글 디자인인데요.
예, 예,
그 한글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예.
그래서 한글 관련 영화, 창제 관련 영화를 보면서 썼던 천문이라는 영화의 타이틀을 제가 쓰고,
예, 예. 이거 한지에 주로 쓰시나요? 이건 한지에 쓰신 건가요?
네, 한지에 쓴 거죠. 붓으로.
예.
아, 이건 익숙한데, 글씨가.
영화. 네, 익숙하죠.
예.
네, 이렇게 영화 분위기에
예, 분위기에 맞게 쓰였,
맞게 아련하게 좀 표현을 해봤고요.
예, 예,
은밀한 유혹은 은밀해야 되기 때문에 글씨보다는 네.
음, 예, 음,
여기 보시면 부부의 세계 좋아들 하셨죠?
아, 예,
네. 그래서 부부가 다른 듯 같은 듯 크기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잖아요.
음, 예,
이거는 왜 그러냐면 부부가 생김새도 다르고 성격도 다른 거를 표현한 거고요.
예,
글씨를 자세히 보시면 지글지글해요.
예, 예, 예,
네, 그거는 부부관계가 원만하지만은 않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표현한 거죠.
예.
우여곡절이 많다라는 거.
<laughs> 저는 하트가 보이는데, 예,
아, 그래요? 보시는 분들에 따라 다른 거죠.
예,
이거는. 그리고
뿌리 깊은 나무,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아. 저는 이 문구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이걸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초고 기초가 탄탄해야 좋아하는 글씨를 더 오래 쓸 수 있겠다 싶어서 네, 제일 좋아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선생님 처음에 서예를 배우셨나요?
서예는 전혀 안 배웠고요.
예, 그렇죠.
네, 글씨 쓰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예, 예, 예.
네.
아, 너무 예쁘다. 선생님 명함이네요?
네.
이거 찍어도 되나요?
그럼요.
예, 전화번호 있네요?
네.
예.
<laughs> 독수리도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예, 예.
네.
그림도 잘하시는구나.
여기 보시면 코로나 관련돼서 작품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린 건 아니고요.
이거 선생님이 작품 직접 그리신 거예요? 아, 예, 예, 예.
요런 패턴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요 얼굴을 딱 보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몸도 마음도 피폐해진 우리 모습 같아서 한번 그래서 지금 우린 이런 모습으로 지금 네,
음, 음, 예. 근데 제가 선생님 작품을 쭉 보다 여기까지 왔는데, 요 글씨체는 뭔가 좀 불안해 보이네요?
네, 네. 지금 그럼요.
제대로 본 거죠? 예.
지금 코로나 관련된 작품이라 그렇죠.
예쁘게 쓰신 게 아니라, 예, 뭔가 좀 글씨가 불안해 보여.
예.
예.
지금 우리의 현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렇죠. 예. 제가 잘 봤네요, 그럼.
아, 그럼요. 여기부터 하실게요.
예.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글씨가 안에 들어가 있는데 뭐라고 쓰여 있을까요?
예. 이게 하나는 조자 같은데, 예.
아니요. 안에 빨간 글씨요.
코로나.
네.
예.
코로나 감옥인 거예요. 네.
예.
그리고 하얀색은 창살이에요. 그 창살에 글씨가 써 있는데 뭐라고 써 있을까요?
예. 예.
구해줘? 뭐 비슷한?
꺼내줘라고 써있어요.
꺼내줘. 예. <laughs> 저자만 보이네.
코로나 감옥에서 제발 꺼내줘 하고 절규하듯이 제가 표현을 해봤어요.
예. 꺼내줘. 아, 여기 꺼.
네, 꺼내줘.
이렇게. 여기 꺼.
꺼.
네.
네.
예, 좋아.
네. 그래서 코로나 관련해서 우리가 한마음으로 코로나 감옥에서 나가고 싶을 것 같아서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예. 좋네요, 작품.
네.
작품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하잖아요.
예.
그게 저주받은 성 같다. 그런 느낌인 거죠.
음, 예.
얘는 지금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드라마에 그 서예지 배우가 살고 있는 집이 저주받은 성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드라마 상에서.
예.
그거를 표현을 해봤는데 코로나 관련된 작품을 하다 보니 연결이 될 것 같아서 DP를 이렇게 해봤어요.
음, 예. 예.
이제 여기는 제가
좀 멀리, 멀리 찍어볼까요? 예. 예, 예.
공모전을 출품했던 작품이고요.
예.
네, 수상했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오연복 시인의
예. 예, 예.
시고요.
예.
두견주 출렁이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두견주는 진달래주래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뱃사공 밑에 이렇게
진달래를. 예.
두견주가 출렁이는 것처럼 표현을 했고요.
예.
이백이 세월 낚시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백은 중국의 시인이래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느낌을 그대로 표현해봤어요.
예. 예, 아주 좋네요. 세월을 낚네, 저기.
네, 세월을 낚는.
예, 낚싯줄이 있네요.
여기는 문경에 출품했던 작품인데요.
예. 아, 봄, 예, 봄겨울 가로질러 징검다리 놓이듯이 벚꽃산.
서체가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네.
읽어주실래요, 선생님?
네. 봄, 개울 가로질러 징검다리 놓이듯이 산 벚꽃 산도화가 앞뒤 산에 다문다문 실록을 바탕에 깔고 피어나는 환한 삶들 산 안개 숨어가다 머루덩굴 감아둔 길 이렇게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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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누구신가요?
신후식 시인님의 문경새재라는 시예요.
예,
네.
예,
문경새재 관련된 공모전이었는데 거기서 입상을 한 작품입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입상작이에요?
네.
음,
여기도 이제 오연복 시인의 시를 제가
예, 음,
허락을 받고 공모전에 출품을 해서 입상한 작품들이에요.
예.
선생님 좋아하시는 분이 선물로 주셨나 보다.
네. <laughs> 이 안에 들어가시면 또 있어요.
그죠? 예, 뭐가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볼까요?
네, 들어가 보셔도 돼요.
예, 아, 이렇게.
제가 김수현 배우를 좋아해요.
예, 예,
근데 김수현 배우가 차기작으로 그날 밤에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썼던 거거든요.
예. 예.
약간 스릴러물인 것 같아서 그 느낌 나게 한번 써봤는데요.
음, 그날 밤인데 왜 미음이 안 막혔나요?
지금 그날 밤 디자인적으로 네, 그렇게 해본 거죠.
그날 밤.
고정관념을 깨는 게 캘리그라피라서 네, 그렇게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뒤에는 그럼 산인가요?
지금
미음이?
산이요? 미음?
예. 선생님, 저는 그날 박으로밖에 안 보이는데, 여기 노란 점을 찍으면 달이 될 텐데, 달이 없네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달이 이쪽에 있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그날 밤으로 네,
역시, 역시 작가 선생님은, 예, 그림에 표현을 안 여기 그림에 표현을 안 하시고, 아, 뒤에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
네, 네, 작은 조명을 넣었죠.
아, 아, 대단하다.
그래서 그날 밤처럼. 근데 그날 밤에 차기작으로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썼는데 가제였던 거예요.
예, 예, 어, 어, 그렇구나.
어느 날로 지금 출연 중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공유 배우의 도깨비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원래는 대사가 비로 올게 첫눈으로 올게거든요.
예, 예.
근데 디자인을 첫눈에 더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이제 바꿨죠.
아, 좋네요. 예,
그래서 단순히 글씨를 예쁘게 쓰는 게 아니라 그 느낌 나게 디자인하는 게 캘리그라피예요.
음, 예, 그렇죠. 예, 선생님, 이건,
네, 봄날의 꽃보다 당신이라는 작품인데 봄날의 꽃보다 당신에 대한 그리움이 커서 시린 마음을 철 느낌 나게 표현해본 거죠.
예, 음, 예, 예. 이건 재질이 뭡니까, 이건?
나무 판넬인데요.
아, 근데,
네, 시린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철 느낌을 낸 거죠.
예. 진짜 철이었으면 좋았을 걸. 녹슨 철이면.
네, 그쵸.
그죠? 아, 그러시구나.
녹색에 표현을 해본 거죠.
예.
그래서 봄날의 꽃 하면은 향기롭고 따뜻한 느낌인데 파란색으로 일부러 표현을 해본 거죠.
예. 음, 예.
그리고 고독의 무게인데요. 이 고독의 무게는 제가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은 외롭고 지칠 때가 많아요. 고독하죠.
예.
그래서 그 고독의 무게를 견디는 느낌을 제가 표현한 거죠.
예. 작업할 때 고독하십니까?
그렇죠.
즐겁지 않고?
즐겁기도 한데 그 고독의 무게가 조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대단하시구나.
네. 아, 요거.
예, 예. 오, 놓칠 뻔했어요.
네.
행운.
여기 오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이렇게 작업을 해봤어요.
예, 예,
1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그리고 잘 하고 있는지, 잘 할 수 있는지 그 의문을 갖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괜찮아, 잘하고 있어, 행운 꼭 올 거야, 이렇게 작업을 한 거예요.
음, 예, 예, 그렇지. 음, 예, 좋네. 활동을 많이 하시는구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자화상입니까?
제 사진에다가 제가 디자인을 해봤고요.
예, 그죠. 예,
얼굴에서 지퍼가 열리죠. 네.
예, 예, 예.
그리고 다양한 색들이 나오죠.
예,
내 안에 다양한 색을 보여드리겠다.
예.
그런 의미로 디자인을 한 거죠.
선생님 직접 포토샵 하신 거예요?
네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